충격적입니다. 아직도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믿겨지시나요? 한국 여권, 아직도 유럽 가려면 비자 필요하죠? 100만 팔로워를 거느린 일본의 톱 인플루언서 유미코가 당당하게 내뱉은 말입니다. 스스로를 월드 클래스라 믿었던 그녀는 유럽 공항에서, 호텔에서, 거리에서 자신이 얼마나 큰 착각 속에 살고 있었는지를 하나씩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조용히 묵묵히 신뢰를 쌓아온 한국이라는 나라 앞에서 그녀는 고개를 숙입니다. 지금부터 그 믿기 힘든 반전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대한민국이 더 자랑스러워지는 이야기 매주 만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저는 유미코입니다. 일본계 미국인이죠. 하버드를 나왔고 글로벌 문화에 대해 얘기하는 인플루언서예요. 제 채널은 꽤 인기 있어요. 제가 각 나라 문화를 분석해 주거든요. 특히 아시아 문화에 대해 자주 이야기했어요. 특히 한국에 대해선 별로 좋게 평가하지 않았죠. 솔직히 한국은 일본의 아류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은 일본 문화를 많이 참고했다고 늘 말했어요. 구독자들도 좋아해줬죠. 제 영상 중 가장 화제가 된 건 K- 문화 분석이었어요. K- 드라마, K- 팝, 모든 걸 세계화하려고 하는 건 좋아요. 하지만 originality는 어디 있나요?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제가 한 말 중에 논란이 된 게 있어요. K컬처는 열정은 있는데 정리는 없어요. 이 말 때문에 한국인들이 화를 냈더라고요. 댓글에 비판이 쏟아졌어요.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하냐? 한국을 제대로 알고 말하는 거냐 같은 반응들이었어요. 하지만 전 제 생각이 맞다고 확신했어요. 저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문화를 봤거든요. 하버드에서 문화인류학을 공부했고요. 제 글로벌한 시각에 비하면 한국 사람들은 좀 감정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어느 날 한국의 한 대기업에서 연락이 왔어요. 서울로 와서 강연을 해달라는 거였죠. 글로벌 마케팅 전략에 대한 워크숍이었어요. 저는 이걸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한국 사람들에게 직접 가서 제대로 된 세계 문화에 대해 알려줄 수 있잖아요. 출발 전날 밤 제 친구 사라에게 말했어요. 한국에 가서 진짜 수준이 뭔지 보여줄 거야. 사라는 걱정스럽다고 했지만 저는 자신만만했죠. 인플루언서 명성에 하버드 출신이란 스펙까지. 한국 사람들은 분명 제게 많은 걸 배우고 싶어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비행기 표를 끊으면서도 생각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아마 저처럼 글로벌한 시각을 가진 사람을 만나기 힘들었을 거야.
제 가방에는 하버드 로고가 들어간 고급 명함도 준비해뒀어요. 기내에서 한국에 대한 제 영상을 다시 봤어요. 얼마나 정확한 분석을 했는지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한국은 아직 세계적 기준에 맞춰야 할 게 많다는 부분을 다시 보면서 만족스러워했죠. 곧 제가 그들에게 그 기준이 뭔지 직접 보여줄 수 있을 텐데라고 생각했어요. 인천공항에 내렸어요. 공항이 깔끔했지만 아시아 공항이 다 이렇지라고 생각했어요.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했어요. 호텔에서 체크인할 때 깜짝 놀랐어요. 직원이 완벽한 영어로 말을 걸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유미코 씨. 체크인 도와드릴게요. 발음도 자연스럽고 제 이름을 정확하게 발음했어요. 보통 아시아에선 제 이름 발음에 어려워하는데 말이에요. 다음 날 기업 미팅이 있었어요. 베스트 정장에 하버드 핀도 달고 갔어요. 한국 직원들이 정중하게 맞아줬죠. 그런데 회의가 시작되자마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제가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기도 전에 질문이 쏟아졌어요. 현재 글로벌 트렌드에서 아시아 시장의 특수성을 어떻게 분석하고 계시나요? 특히 한국 소비자들의 미디어 소비 패턴은? 수준 높은 질문에 놀랐어요. 피드백 속도도 너무 빨랐고요. 제가 설명하는 중간에 바로 반응하고 다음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거예요. 특히 CEO가 놀라웠어요. 40대 여성인데 저보다 훨씬 차분하고 논리적이었어요. 저희는 효율을 중시해요. 감정적 어필보다 데이터와 성과를 믿죠. 그리고 노트북을 열어서 실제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작년 우리 회사 매출 증가율이 23%였어요. 글로벌 평균을 상회하는 수치죠. 유미코 씨가 말씀하신 정리되지 않은 한국 시장에서 나온 결과인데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그 순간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어요. 제가 생각했던 한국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이들은 제게서 배우려는 게 아니라 애초에 저보다 더 수준 높은 대화를 원했던 거예요. 미팅이 끝나고 화장실에서 거울 속 제 모습을 봤어요. 왜 저 사람들이 나를 긴장시키지? 제가 지금까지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영역에서 처음으로 도전을 받고 있었어요. 다음 날 점심 미팅에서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하버드 얘기를 꺼냈는데 반응이 시큰둥했어요. 하버드요? 아, 네. 저희 팀에도 하버드 MBA 출신이 2명 있어요. 당연하다는 듯이 말하고 바로 다른 얘기로 넘어갔어요. 정말 당황했어요. 지금까지 어디를 가든 사람들이 제 학벌에 관심을 보였거든요. 하버드라고 하면 와 하면서 눈이 반짝거렸어요. 그런데 여기선 그래서요.
라는 분위기였어요. 저녁에 레스토랑 예약을 깜빡했을 때도 그랬어요. 제가 당황해서 사과했는데 괜찮아요. 이런 일은 자주 있어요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곳을 찾아줬어요. 너무 빠르고 자연스러웠어요. 식당에서 메뉴 가격이 생각보다 비쌌는데 한국 동료가 우리가 더 좋은 곳 알아요 라고 하면서 다른 곳으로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 모든 과정을 보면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제가 누군지 설명하지도 않았는데 배려를 받고 있었어요. 거창한 스펙 없이도 그냥 동료로서 자연스럽게 대해줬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생각했어요. 내가 누군데 사람들이 저에게 특별한 대우를 해주는 건 제 실력 때문일까요? 제가 내세우는 타이틀 때문일까요? 처음으로 무시당한다는 기분을 느꼈어요. 아니, 정확히는 별로 특별하지 않게 취급받은 거였어요. 한국 사람들은 저를 그냥 한 명의 동료로 봤거든요. 하버드 출신도 인플루언서도 아닌 그냥 유미코로요. 제 명품 가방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 모든 게 정말 필요했을까요? 아니면 제가 사람들 위해 서고 싶어서 치장한 갑옷이었을까요? 한국 직원들은 과시적이지 않았어요. 깔끔했지만 브랜드 로고가 크지 않은 옷을 입었죠. 그런데도 저보다 훨씬 자신 있어 보였어요. 뭔가 속에서 나오는 확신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제 인스타그램을 봤어요. 럭셔리 브랜드 태그들, 화려한 배경들. 갑자기 이 모든 게 너무 공허해 보였어요. 이게 진짜 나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 다음 날부터 저는 서울 거리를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한 관광객 마음이었는데 점점 다른 세계를 보게 됐어요. 지하철을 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수많은 사람이 타고 있는데도 정말 조용한 거예요. 사람들이 침묵을 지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타인을 배려하고 있었어요. 누군가 전화가 와도 아주 작은 목소리로 미안해, 지하철이야. 나중에 연락할게라고 짧게 끝내더라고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건 규칙이 아니라 문화였다는 걸요. 카페에서 본 장면은 제 인생관을 바꿔놓을 뻔했어요. 한 청년이 노트북으로 열심히 작업하고 있었는데 아이를 데리고 온 가족이 들어왔어요. 카페가 만석이었죠. 그러자 그 청년이 마치 무슨 당연한 일이라도 하듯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여기 앉으세요. 한마디 말과 함께요. 과시적이지도 거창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자연스럽게 마치 숨을 쉬는 것처럼 말이에요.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미국에서 자라면서 본 선행들은 항상 뭔가 극적이었거든요. 오, 저희가 곧 나갈 예정이었어요. 여기 앉으세요.
이런 식으로 과장된 친절함이 있었죠. 하지만 여기는 달랐어요. 그냥 당연한 일을 하는 거였어요. 그 청년은 다른 자리를 찾아 조용히 자리를 옮겼고 가족은 감사하다는 인사만 했어요. 어느 누구도 큰 소란을 피우지 않았어요. 지하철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문이 열리면 타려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옆으로 비켜서요. 내릴 사람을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타는 거였어요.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완벽한 조화였죠. 누가 지휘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한 정거장에서 휠체어를 탄 분이 타시려고 했어요. 그 순간이 압권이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슬쩍슬쩍 자리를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큰 몸짓도 과장된 행동도 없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여기서 유일하게 어색한 존재라는 걸요. 저만 의식적으로 좋은 사람 코스프레를 하고 있었어요. 관심을 끌려고 하고 인상 좋은 외국인처럼 행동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그런 연기가 필요 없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마치 물이 아래로 흐르듯 배려를 하고 있었어요. 나만 외국인처럼 굴고 있구나. 이 생각이 들면서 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제가 평생 글로벌한 감각을 자랑해왔는데 실제론 제가 가장 어색한 존재였던 거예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제 다이어리에 적었어요. 여기 사람들은 보여주기 위해 행동하지 않는다. 그냥 그렇게 산다. 이 한 줄이 제 머릿속을 계속 맴돌면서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에 대해 심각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 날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만남이 있었어요. 명동 근처에서 완전히 길을 잃었을 때였어요. 구글맵도 소용없고 영어로 물어봐도 제대로 된 답을 듣기 힘들었죠. 그때 60대 정도의 한국 여성이 제게 다가왔어요. 주름진 손, 온화한 미소, 평범한 차림새였어요. 어디 가세요? 이 한마디에 제 마음이 움직였어요. 옆에서 스마트폰 들고 헤매는 외국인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으신 거였어요. 저는 영어로 대답했어요. I'm looking for Myeongdong station. 그분은 완벽하진 않지만 진심 어린 영어로 길을 설명해 주시려 했어요. You go STRAIGHT, then turn right, very close. 손짓까지 해가며 설명해 주시는 모습에 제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하지만 제가 여전히 헷갈린 표정을 짓자 그분이 답답해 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그 다음 순간이 진짜였어요. 괜찮아요. 외국 오면 다 그래요. 이 말과 함께 제 어깨를 살짝 토닥이시는 거예요. 마치 할머니가 손자를 위로하듯이요. 그 순간 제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다 그래요. 이 세 글자가 제 가슴을 울렸어요. 제가 길을 헤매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였어요.
그냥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걸요. 특별히 부족해서가 아니라 인간이니까 그럴 수 있다는 걸요. 그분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어요. 직접 지하철 입구까지 안내해 주시기로 하신 거예요. 걸으면서 천천히 말을 걸어오셨어요. 어디서 왔어요? 한국 어때요? 서툰 영어였지만 진짜 궁금해하시는 눈빛이었어요. 제가 American, but Japanese라고 하니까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요. Korea good? 물어보셨을 때 저는 목이 막혔어요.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일주일 전만 해도 한국은 그냥 그래요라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Very good, 제가 말하자 그분이 환하게 웃으셨어요. 세상에서 가장 기쁜 일을 들은 것처럼요. 지하철 입구에 도착했을 때 그분이 마지막으로 해주신 말은 take care였어요. 그리고 손을 살짝 흔들며 가셨어요. 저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가슴이 너무 벅찼거든요. 그분은 제가 누군지 전혀 모르셨을 거예요. 하버드 졸업장도 인플루언서 타이틀도 의미 없었어요. 그냥 길 잃은 외국인을 봤으니까 도와주신 거였어요. 아, 이게 진짜구나. 조건 없는 따뜻함이 이런 거구나. 그날 밤 호텔에서 엉엉 울었어요. 그동안 제가 쌓아온 모든 벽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 건 내가 특별해서가 아니야. 그냥 사람이니까 사랑하는 거야. 이 깨달음이 제 정체성을 송두리째 흔들었어요. 평생 저는 특별한 사람이에요라고 증명하려 했는데 여기선 그냥 한 사람으로 대해주시는 거였어요. 그 단순함이, 그 진정성이 너무 낯설고 따뜻했어요. 그날 밤 저는 제 노트북을 열고 과거의 저와 마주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만든 영상들을 다시 봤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제 목소리가 너무 차갑게 들렸어요. 거만하고 확신에 찬 어조였어요. 한국은 일본의 아류죠. Originality가 부족해요. 이런 말들을 태연하게 하고 있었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나는 한국을 비판한 게 아니야. 나를 지키려고 한 거였어. 제가 가진 모든 것들을 하나씩 생각해봤어요. 에르메스 가방, 하버드 졸업장, 50만 구독자. 이 모든 것들이 제게는 방패였던 거예요. 이런 것들 뒤에 숨어서 세상을 판단했던 거죠. 나는 이 정도야. 너희는 별로네. 이런 식이었어요. 다른 문화를 끌어내리면서 상대적으로 제가 올라간 것처럼 느끼려 했던 거예요. 얼마나 비겁한 일이었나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그런 방패가 필요 없는 것 같았어요. 그들은 조용히 자신의 일을 하고 조용히 살아가면서도 엄청난 자신감과 여유를 보여줬어요. CEO를 떠올려봤어요. 그분은 저에게 자신의 대학이나 성과를 자랑하지 않았어요. 어떤 명품 브랜드를 좋아하는지도 안 알려주셨죠. 그냥 일 얘기만 했어요. 하지만 그 일을 말하는 방식이 너무 전문적이고 확신에 차 있었어요. 진짜 자신감은 과시하지 않는 거구나. 진짜 실력은 증명하려 들지 않는 거구나. 제 영상 댓글들을 다시 읽어봤어요.
한국 분들이 쓴 비판 댓글들이 이제 완전히 다르게 읽혔어요. 제대로 알고 말하세요. 직접 와서 경험해보고 판단하세요. 편견으로 평가하지 마세요. 이 모든 말들이 맞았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어요. 한국 사람 한 명도 제대로 만나보지 않고 한국 문화를 하나도 경험해보지 않고 판단했던 거예요. 몇 개의 기사와 유튜브 영상만 보고 한 나라 전체를 평가했어요. 그게 얼마나 오만하고 무례한 일이었는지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그날 밤 일기에 썼어요. 나는 한국을 무시한 게 아니었다. 나를 지키려고 한 거였다. 하지만 정작 나에게 정말 중요한 건 그런 껍데기들이 아니었다. 진정한 나는 더 단순하고 더 연약하고 더 인간적인 존재였다. 하버드 졸업장과 명품 가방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이것들을 뺀다면 나는 누구일까? 이 모든 외적인 것들 없이도 나는 사랑받을 수 있을까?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은 저에게 답을 줬어요. 그냥 유미코로도, 그냥 한 사람으로도 사랑받을 수 있다고요. 따뜻하게 대해줄 수 있다고요. 그 깨달음이 제 가슴을 너무 벅차게 만들었어요. 동시에 제가 얼마나 외로운 사람이었는지도 알게 됐어요. 진짜 제 모습을 보여주기 무서워서 항상 가면을 쓰고 살았던 거예요. 이제 그만 가면을 벗어야겠어. 거울을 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진짜 나로 살고 싶어. 마지막 미팅 날, 저는 완전히 달라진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CEO 앞에 섰을 때 더 이상 제 스펙을 내세우려 하지 않았어요. 이번엔 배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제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CEO가 미소를 지으며 답했어요. 한국은 자주 말하지 않지만 할 건 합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이 한 문장이 제 가슴을 찔렀어요. 그동안 제가 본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연결됐어요. 지하철에서의 질서, 카페에서의 배려, 할머니의 따뜻함, 모든 게 이 말로 설명됐어요. 한국 사람들은 화려하게 자랑하지 않아요. 그냥 묵묵히 해내죠. 그게 진짜 강함이에요. 유미코 씨, 강함은 소리치는 게 아니에요. 조용히 증명하는 거죠. CEO가 덧붙였어요. 그날 미팅에서 저는 처음으로 겸손한 학생이 됐어요. 한국 기업들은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했나요? 어떻게 이런 자연스러운 배려 문화를 만들었나요? 질문이 쏟아졌어요. 한국 직원들이 대답해줬어요. 우리는 말보다 행동을 중시해요. 실패해도 괜찮지만 시도하지 않는 건 용납 안 돼요. 자랑은 다른 사람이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일만 해요. 숙소로 돌아와서 한국 다큐멘터리를 다시 봤어요. 이번엔 완전히 다르게 보였어요. K-팝, K-드라마, K-뷰티. 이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었어요. 수십 년간 조용히 쌓아온 노력이 꽃핀 거였어요. 제가 복사라고 비판했던 것들이 사실은 재해석이었어요. 세계의 좋은 것들을 배우고 한국만의 색깔로 발전시킨 거였어요. 그게 얼마나 멋진 일인지 이제야 깨달았어요. 그날 밤 새로운 영상을 구상했어요. 제목은 제가 틀렸습니다. 마이너스 한국에서 배운 진짜 강함이었어요. 이번엔 정직하게 말하고 싶었어요. 제가 얼마나 무지했는지, 한국에서 얼마나 많이 배웠는지요. 한국 사람들은 저에게 중요한 교훈을 줬어요. 진짜 자신감은 자랑하지 않는다는 것, 진짜 성공은 과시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진짜 문화는 복사가 아니라 창조라는 것. 한국의 마지막 밤, 제 마음은 이상하게 평온했어요. 제가 가져왔던 모든 편견과 거만함을 내려놓고 나니 세상이 더 넓고 아름답게 보였어요. 마지막 날 공항으로 가는 길에서 마지막 브이로그를 찍었어요. 나는 오늘도 하버드 출신이고 인플루언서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 무엇보다도 한 명의 학생이 되어 돌아갑니다. 말하면서 목이 메었어요. 일주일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 대한민국 고마워요. 당신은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가르쳐줬어요. 진정한 품격이 무엇인지, 진정한 강함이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한 따뜻함이 무엇인지를. 공항 가는 택시에서 마지막 서울 풍경을 봤어요. 붐비는 거리, 조용한 질서, 깨끗한 도시. 일주일 전과 같은 풍경이었지만 제 눈에는 완전히 다르게 보였어요. 택시기사가 영어로 말 걸어왔어요. 코리아는 어때요? 놀라웠어요. 정말 많이 배웠어요. 제가 답했죠. 그러자 기사님이 웃으며 말했어요. 코리아 사람들 마음이 따뜻해요. 그냥 말 안 할 뿐이에요. 가슴이 뭉클했어요. 정말 그랬어요. 한국 사람들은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지만 과시하지 않았어요. 그냥 행동으로 보여줄 뿐이었어요. 공항에서 체크인하는데 직원이 저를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일주일 전에 오신 분이시죠? 한국 여행 어떠셨어요? 인생이 바뀔 정도로 좋았어요. 제가 진심으로 답했어요. 보딩 게이트로 가는 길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저를 도와주셨던 그 할머니를 다시 만난 거예요. 공항에 가족을 마중 나오셨나 봐요. 그분이 저를 보시고 깜짝 놀라며 다가오셨어요. 아, 그때 그 아가씨 잘 다녔어요. 저는 눈물이 날 뻔했어요. 네, 정말 좋았어요. 그때 도움 주셔서 감사했어요. 그분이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다음에 또 와요. 한국은 언제나 환영이에요. 비행기 안에서 한국을 내려다보며 생각했어요. 이 나라가 제게 준 선물이 얼마나 큰지를. 단순히 관광을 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걸 배웠어요. 새로운 영상 스크립트를 적기 시작했어요. 대한민국은 저에게 가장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조용한 강함을, 겸손한 자신감을, 진정한 환대를. 한국은 소리 없이 세상을 바꾸고 있었어요.
K- 문화의 힘은 화려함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진정성에서 나오는 거였어요. 윈도우 밖으로 한국이 작아지는 걸 보면서 약속했어요. 다시 올 거라고. 이번엔 진짜 배우는 자세로. 그리고 한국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제대로 알릴 거라고. 귀국 후 첫 영상은 조회수 최고 기록을 세웠어요. 댓글들도 달랐어요. 이런 유미코가 진짜 멋있어요. 한국 사람으로서 고마워요. 진정한 성장이 이런 건가 봐요. 그리고 한국어 댓글 하나가 제 마음을 울렸어요. 언제든 다시 오세요. 우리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도 저는 말해요. 대한민국 정말 고마워요. 당신은 저에게 인생의 진짜 가치를 가르쳐줬어요. 진정한 월드 클래스가 무엇인지 보여줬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진정한 사람다움이 무엇인지 알려줬어요. 오늘 유미코의 이야기를 들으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외국인의 한국 방문기가 아닙니다. 이건 우리가 얼마나 특별한 나라에 살고 있는지를 확인시켜주는 이야기예요. 우리는 때로 우리 자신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지하철에서 자연스럽게 길을 터주는 것, 길을 잃은 외국인을 도와주는 것, 누군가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 이 모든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유미코의 눈에는 이 모든 것들이 특별하고 소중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다른 사람에겐 감동이었어요. 대한민국, 우리나라는 정말 멋진 나라입니다. 화려하게 자랑하지 않지만 조용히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 K- 문화의 진짜 힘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진정성에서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우리나라를 다시 봐주세요. 우리의 일상 속 작은 배려들이, 우리의 조용한 강함이, 우리의 따뜻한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말이에요. 그리고 기억해주세요. 진정한 월드 클래스는 자신이 월드 클래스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내는 사람이라는 걸요. 고마워요, 대한민국.